안녕하세요. 하우네스입니다. 오늘은 그들은 책 어디에 밑줄을 긋는가? 고수들의 미니멀 독서법이라는 책 제목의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책은요, 제가 다른 독서 모임에 초청을 받아서 리드포액션 방식으로 했던 책이기도 한데요. 이 책을 지금 다시 생각해 보니까 꼭 다시 리드포액션을 해야 될 책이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 이 책의 진가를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셔서 리드포액션 유튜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자 이 슬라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인류의 사람은 책 어디에 선을 긋는가? 이게 책 제목인데요. 이 책의 저자인 도이 에이지는 비즈니스 북 마라톤이라는 매일 매거진을 그러니까 지금 한 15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서적을 중심으로 매일 3권의 책을 읽는다고 해요. 3권의 책을 읽고 그 중에 한 권을 리뷰해서 매일 매거진 형식으로 매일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마라톤이죠. 그렇게 매일 매거진을 매일 보내오고요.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유일하게, 아마 유일할 겁니다. 한 15년 정도 이 사람이 매일 매거진을 했었는데요. 초창기 때는 아마존의 재팬의 바이어였고 거기서 독립해서 북 컨설턴트가 됐는데 그 당시부터 저는 쭉 이 매일 매거진을 봤어요. 한 15년 가까이 계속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저자를 만나기 위해서 두 번 정도 세미나를 갔었고, 특히 이 책이 나오자마자 이 책의 특강을 저는 또 출장길에 또 들으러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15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마라톤을 하듯이 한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건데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기억을 합니다. 초창기 때는 이 저자보다도 훨씬 더 쟁쟁한 그런 북 컨설턴트, book reviewer, 블로거들, 파워 블로거들 되게 많았죠. 쟁쟁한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매일 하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2년, 3년, 4년 지나니까 다 사라지고 마지막까지도 이렇게까지 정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행을 가거나 아프거나, 이 사람이 여행을 가면 그 여행 가는 동안에 현지에서 쓰기도 하고 또 며칠 동안 쓸 거를 미리 작성해 놓고 예약해서 보내기도 하는 식으로 해서 어찌되었든 한 번도 빠짐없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떤 일이 있어도 15년 동안 정말 10년 넘게 이렇게 매일매일 어떤 마라톤을 달리듯이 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었지만 지금은 누구나 할 수 없는 일이 돼버렸다고 합니다. 진입장벽이 워낙 높아진 거죠. 사실은 굉장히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누구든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서평을 쓸 수 있고 리뷰를 쓸 수 있고 할 수 있지만 이 사람처럼 10년 넘게 매일매일 책에 대한 리뷰를 올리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쓴 그 리뷰만 한 5,000권이 넘어요. 그러니까 정말 넘사벽이 된 거죠. 정말 대단한 사람이 됐고, 이 사람은 이거 하나로 동경 한복판에 빌딩을 세울 정도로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요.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이 책, 일본어 책 표지를 보면 딱 빨간 줄 하나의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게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건데요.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간다마사노리의 비즈니스 노 힌토, 일의 힌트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제가 번역을 해서 출간 예정 중인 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 책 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의 힌트에서 그었던 한 줄이 실제로 수천만 엔, 그러니까 수억 원의 효과로 자기한테 되돌아와졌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느 부분이냐 라는 거는 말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일의 힌트를 열심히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아, 이 부분이겠구나 하는 부분을 찾았지만 100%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책 한 권에서 단 하나의 한 줄이 엄청난 어떤 부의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분은 실제로 거의 2만 권, 지금은 한 3만 권 가까이 읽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의 비즈니스 서적을 읽었고 자기의 어떤 체험담에서 나온 어떤 실질적인 이야기예요. 그래서 더 설득력이 있는 사람이고, 저도 10년 넘게 쭉 이 사람을 지켜봤기 때문에 이 저자의 말이 굉장히 설득력 있게 저한테도 다가옵니다. 리드포액션을 하는 방식하고도 상당히 유사하고요. 무슨 말이냐? 한 권의 책에 100개의 선을 긋기보다는 100권에 한 개씩 선을 긋는 게 훨씬 더 현실적이고 실익이 있다는 거죠. 한 권의 책에 선을 엄청나게 많이 긋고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해봤자 소용이 없고, 정말 딱 하나, 제가 늘 리드포액션에서 얘기할 때는 하나의 액션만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one book, one message, one action인 거죠. 그러니까 한 권의 책에서 하나의 메시지만 정말 찾아내서, 물론 그게 딱 하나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두세 줄 될 수도 있겠지만요. 어쨌든 한 개의 선을 긋는 게 훨씬 더 현실적이고 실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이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어떻게 책을 고를 것이고, 그 책에서 무엇을 흡수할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액션할 것인가 라는 것을 이 책 안에 다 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는 방식 자체가 제가 리드포액션에서 늘 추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드포액션을 하기에는 정말 적합한 책인 거죠. 그리고 물론 일본의 사례이긴 하지만 이 책에서 얻을 수 있는 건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리드포액션 방식으로 이 책은 정말 몇 번이던 해도 질리지 않고 해야 되는 책, 하고 싶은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시리즈로 가능하다면 유튜브에서도 이 책에 대해서 다룰 거고요. 또 실제 오프라인에서도 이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자의 필터라는 게 있습니다. 사실 이분이 꼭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저도 늘 공감하는 얘기인데요. 비즈니스 서적은 정말 싸죠. 엄청 쌉니다.
예를 들어서 13,000원 정도의 책에 확실한 수십억 원이나 되는 힌트가 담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아는 사람만 아는 거죠. 독서의 가장 큰 효용은 어떻게 보면 위대한 저자들의 식견, 생각, 이걸 이 저자는 필터라고 하는데요. 이런 저자의 필터, 저자가 보는 파인더에서 바라보는 그 필터를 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저자의 필터가 내가 아주 싼 가격으로 그대로 필터링돼서 나한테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정말 좋은 책은, 정말 좋은 비즈니스 서적에는 저자의 필터가 반드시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이게 잡지와 다른 점인데요. 잡지는 저자의 필터라는 게 없습니다. 편집자의 관점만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책이 훨씬 더 비싼 거고, 책이란 한 권의 책이 나올 때는 반드시 저자의 어떤 일관된 시점, 일관된 관점, 저자의 필터가 반드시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필터를 확실하게 내가 캐치할 수 있다 그러면 그 책을 읽은 효과가 충분히 있다는 거죠. 자, 또 하나 이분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는 사람이 많다고 해요. 도대체 그렇게 많은 책을 어떻게 그렇게 빨리 읽습니까? 속독을 하십니까? 그런데 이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속독의 필요성은 없다. 왜냐? 목적이 명확한지 아닌지에 따라서 독서의 질과 시간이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은 그리스에 유학을 갔었는데요. 이 저자가. 그 당시에 250페이지가 넘는 영어책 한 권을 다음 날까지 수십 페이지에 달하는 그 요약본을 만들어야 된다고 했었대요. 숙제로. 근데 영어도 잘 못하고 도대체 이 책을 어떻게 접근해서 내가 보고서를 써야 될까 고민하다가 그때 딱 깨달음이 오더래요. 맞다. 내가 어떤 목적으로 이 책을 읽느냐라는 걸 확실하면 그 부분만 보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 부분만 파고들어서 이해를 하고 그 부분에 대한 그 요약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독서의 질과 시간이 내가 어떤 목적으로 책을 읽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목적과 관계없는 부분은 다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리드포액션에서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 리드포액션을 할 때 목적을 갖고 책을 읽으라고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머릿속에는, 우리의 뇌는 뭔가 생각을 하면 내 머릿속에 뭔가 키워드가 있다고 한다면 그걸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탐색을 하게 되는 거죠. 그 키워드가 계속 꽂혀 있으면 나도 모르게 책 안에서 그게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길을 가다가도 내가 항상 상념이 잠겨 있고 내가 뭔가 생각이 있으면 그게 우연찮게도 보이거든요. 광고를 보고도 보이고 TV를 보고도 보일 수 있고 어떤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사람은 20분이면 한 권의 책을 읽는다고 해요. 충분히 저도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잘 안 읽히는 책은 당연히 안 읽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해도가 떨어지니까요.
근데 내가 그 어떤 분야에 대해서 점점 더 이해가 깊어지고 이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독서 속도도 자연스럽게 빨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구태여 일부러 속독을 배우거나 빨리 읽을 필요는 없다. 목적에 맞게 읽으면 되는 것이고, 내가 어떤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이 높아지고 계속해서 그 분야에 대해서 이해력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속도도 빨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의문이 있다고 합니다. 흔히들 얘기를 하죠. 올해 나는 100권의 책을 읽겠다. 아니, 나는 매일매일 한 권을 읽어서 300권을 돌파할 거야. 어떤 사람은 1000권을 읽었다, 10,000권을 읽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다 필요 없다는 거죠. 자기도 실제로 2만 권 이상의 책을 읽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벌써 3만 권을 돌파했을 겁니다. 그런 정도의 책을 읽었지만 몇 권의 책을 읽느냐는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건 어떻게 내가 실천을 했느냐, 어떻게 액션을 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또 제가 늘 강조하는 리드포액션의 핵심과도 맞닿는 부분이라서 저는 더욱더 이 책의 저자와 이 책이 더 와 닿았는데요. 중요한 거는 어떤 읽는 목적이지 책의 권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10권의 책을 읽기보다는 한 권의 정말 명저를 10번 읽는 게 낫다는 거예요. 이것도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에서 본 어떤 멘토의 그 얘기하고 같은 맥락을 얘기하고 있어서 상당히 많이 와 닿았습니다. 자, 좋은 책은 10개의 목적을 위해서 10번 읽을 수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책을 읽을 때마다 그 책을 읽는 목적이 달라질 수 있죠. 같은 책이라 하더라도 오늘 내가 이런 목적으로 읽었을 때하고 또 시간이 지나서 다른 목적으로 읽었을 때는 다른 맛으로 그 책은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정말 좋은 책은 그렇게 여러 각도로 바라볼 수가 있고, 그리고 바라볼 때마다 새로운 어떤 그 이해를 나한테 주기 때문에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이렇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